핸드폰은. 그럼 어디 가야지?
저기다, 저기.
어디?
저기, 저기. 아, 저기!
어디?
저기!
아, 망할. 저기야?
응, 저기야. 저기가 교도관이야.
아, 이거 도티가 했구나.
응, 도티가 했지.
아, 도티 대박인데, 도티 대박이었어. 도티 쩔어.
나 왔어.
야, 유건아, 내가 여기 넘어가는 거 가르쳐줄게. 여기 초원 간편하게 넘어가는 거, 저기까지.
나 감옥에 갇혔어, 지금.
너 이거 부시지 마라.
안 부셔.
근데 나 지금 감옥에 갇혔어.
어디?
아.
사방.
<laughs>
야, 기다려봐. 내가.
너 왜 이러냐? 아, 하지 마! 아, 맵 파괴하지 말라고!
아.
아! 맵 파괴하지 마.
야, 유건아, 거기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좀 잠깐만, 여기. 설마, 여기는?
어?
농구, 야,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유건아. 야, 여기서.
아, 나 이거 알아. 아, 나 여기까지는 알아.
야, 이거 도티가 했잖아, 도티가.
어디?
야, 있잖아. 야, 너 있잖아. 왜 계속 그거 맵 파괴하지 말라고!
그럼 나 어떻게 나가라고?
아주 잘, 네가 모르는 거잖아. 그치?
니 감옥에 갇혔어?
줘봐. 이렇게.
나 나간다.
아, 이거 시야가 왜 이래?
내가 갖고 있을게.
시야 있잖아. 그렇지. 아, 다 부셔놨네. 아주 그냥. 왜 갇혔지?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하냐?
나 그거 도티 방송 그거 많이 봐. 야, 유건아 밖으로 나왔어.
나도
샤워장이다.
어디?
이야.
어디?
샤워장, 샤워장.
잠깐만. 좀.
너 유건아 샤워장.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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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거. 아, 야, 이거 쩌네? 야, 이거.
야, 어때? 야, 어때? 나 기발이지? 나 기방이지, 기방?
응, 쩌나. 응, 쩐다. 아, 여기다, 이거, 요거다.
응.
난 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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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티.
있어.
도티 거 할래.
근데
도티방.
나 도티, 내가 도티 만든 거 있는데.
야, 근데 이거 나무문이야.
어? 아, 그러네.
아, 도티 스킨 내가 만들고 있거든, 지금?
안 만들잖아.
야, 지우가 너 어디야? 내가 탈출해줄게.
어떻게?
어디야? 너 지금 여기 어디야?
응가, 응가, 응가.
아, 좋아!
아, 너 여기 아! 아, 뭐, 아예 못 탈출해, 이건.
야, 지우야. 아, 야, 지우가 너 그거 하면 돼.
아이고.
아주 맵을 파괴하고 있구먼.
맞아, 얘가 그러니까 내가 때린 거라고. 왜 계속 맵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진짜 맵 파괴하지 말라고.
그럼 나 어떻게 탈출하고.
네가 못한 거잖아, 최지욱. 너 나가.
아, 야, 그거 하면 돼.
이거 좋아.
잠깐만. 야, 그거 하면 돼.
리나.
야, 유건아, 그거 하면 돼.
뭐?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
인형 게임?
아니?
아니. 나 최지욱이랑 안 할래. 아, 이제 최지욱 맨날 몇 배?
야, 유건아, 나 엄마가 핸드폰 새로 사주면 나 마크 먼저 깔아줘가지고 이랑 VT 같이 할래.
그래, 좋아.
마크.
너 먼저 뭐부터 할 건데?
아, 이거지. 아, 줘봐.
야, 유건아, 잠깐만.
아, 지욱이한테 해주라고. 아니, 최재국한테 해주라고 그러라고, 최지욱.
야, 유건아, 너 지금 이거 부시고 있어.
어?
방금 너 이거 부시려고 했어.
그래?
응.
줘봐. 그거 아니, 거기 아니라고.
손. 아, 손이! 걷다 보면 자꾸 부신다고. 집 방, 여기서 탈출해가지고.
어디야? 도대체 어디로 온 거야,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저기 있다. 야, 재국아, 나 마중 좀 나가줘.
너 어디쪽인데?
아, 지욱이, 나 지금 거의 다 왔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다.
간다, 내가. 아, 진짜. 이건 네가 타.
여기 있다, 지욱이.
어디, 어디? 어, 너네? 이거에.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지욱이 나무.
아, 어떻게.
아, 그거? 줘봐.
어떻게 한 거야? 아, 이거 계단 있었어?
응.
빨리 와.
내가 하면 아이, 내놓으라고, 저기는.
잘 안 올라가죠. 됐다. 됐어.
하늘아, 귀신이라 해.
다빈치가 환생이 쥐점마베이. 아,
내 걸려.
내 걸리는 게 아니라 이거.
오, 야, 지욱이 야, 지욱아, 너 탈출하고 있어.
응?
야, 잠깐만. 니 문 안 닫았잖아,
줘, 줘.
아, 줘.
최지우.
지욱이 탈출한다.
문 안 닫은 게 무슨 잘못이야.
문 안 닫은 자유.
지욱이가 탈출한다.
누가 웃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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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야, 이거는 내가 저기까지 올라가서 지욱이 죽여줄게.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경찰하면 안 될까? 내가 경찰 해갖고 너 죽일 수 있잖아.
아니지. 줘봐.
마크 마스터로 해갖고.
맞아. 지욱이는. 근데,
아, 최지우.
왜?
아래로 내려오라고.
내려오고 있어.
야, 유건아, 내가 저기까지 가는 법 알려줄까?
그게 내려오는 거냐?
야야야, 잠깐만, 유건아, 너 이거부터 해야 돼.
아, 뭐.
네 도둑하면 이거부터 해야 돼.
나 도둑할 거야.
도둑할 거야?
한 대만 때리면, 한 대만 때리면 나 계속 잡아줄 거야. 왜냐면은 죽여야 되니까.
저기. 유건아, 저기, 여기서 발판 있거든? 그거 밟아야 돼.
근데 우리 발판 없잖아.
여기 이거.
이쪽 어딘가에 발판이 있어. 이쪽 어딘가. 아, 여보? 근데 발판이 없잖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하라고? 그럼 탈출을 못하네.
탈출을 못하는 게 아니고, 이 자체 맵이 잘못된 건데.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 핸드폰. 아, 진짜 최종 어디 있는 거야?
아, 진짜 캐릭터 어떻게 거야?
안녕, 나 있어, 바로 앞에.
아, 아깝네. 나갈 수 있었는데. 아, 야, 빨리.
아, 냄새 좋아.
이상한 냄새.
야, 이거는 이거 마크 어떻게 가는 거야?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탈출했냐?
나?
최지우?
사다리가 있더라고.
아, 맞다!
아, 사다리 있었나봐.
아, 거기! 너 운동장으로 갈 거잖아.
운동장으로 못 가잖아.
갈 수 있어, 여기로.
탈출해야지. 운동장으로 가야지. 그럼, 알겠다, 알겠다.
여기서 사다리로 갈 수 있는 데가 있어.
알아, 알아.
근데 지욱이가 여기로 갔나 봐.
안개, 나 갈게. 나 이제 가야 돼.
아, 왜 가?
나 가야 돼. 이제 다 됐어. 형아, 내가 왔다.